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왔네요. 자, 알테오젠이 왔습니다. 이제 매수 금지. 이제 조심해야 될 때가 이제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붙으면 안 돼요. 이제는 접근 금지입니다. 이제 알테오젠이 소문이 났고 사람들도 따라붙고 기관들이 장난을 쳐서 지금 미친듯이 올려서 2조 5천억까지 올려놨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상한가까지 갈 수 있겠죠. 이제 뭐 아마 상한가 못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한가가 간다. 근데 상한가에 막 이제 막 뭐 상한가 얼마야? 18만 8천원이죠. 그래서 18만 8천원까지 갔다. 근데 상한가 붙지 않고 막 까딱까딱 깔딱 한다. 그러면 이제 다 온 거예요. <laughs> 이제 다 온 겁니다. 조심해야 돼요. 이제 조심해야 돼요. 이제 개인들은 여기서 이제 수익 실현해야 돼요. 18만 8,500에서 와서 까딱까딱 상한가 까딱까딱 들어갔다. 18만 8,000원 됐다 안 됐다. 18만 8,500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깔딱깔딱 되면서 호우장을 간다. 그러면 이제 오늘 매수, 오늘 이제 정리하시고 내일 아침에 다 팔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 끝났어. 이제 다 왔네. <laughs> 그래, 이제 올 때가 됐지 네가. 자, 오늘은 지금 여기서 꺾어질지 여기서 수익 실현할지 아니면 18만 8,500에서 수익 실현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세력들은 이제 가격을 이빠이 끝까지 올려놓고 수익을 실현할 겁니다. 뭐 기관들은 이제 개미들이 이제 붙고 있거든요. 자, 이제 개미들은 확신을 갖고 사죠. 이제 삽니다. 이제 진짜 삽니다. 이제는 그동안 기다려봤던 개인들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18만 이상에서. 예, 이제 18만 이상에서 물리는 거죠. 자, 지금도 물리고 있습니다. 지금 개미들이 물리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이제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면 수익이 나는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18만 8천 원까지 가면 이제 내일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이제 걸리는 거예요. 덜컥. 예. 지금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7% 먹을 수 있죠. 예, 상한가 간다도 7%입니다. 자, 여기서 7% 먹으려고 이제 들어간 거야. 들어가서 이제 끝까지 올라가서 이제 끝났어. 근데 내일 아침 장 열리자마자 뭔가 순식간에 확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이제 확 떨어지는 거야. <laughs> 그러면 이제 정신 못 차리는 거죠. 예. 그런 겁니다. 네, 주식이 늘 그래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서 확신을 갖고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매수 금지. 자, 여기서부터 오늘 상한가 붙는다 하더라도 매수 금지. 내일도 매수 금지. 이제 드디어 제가 이제 발휘할 때가 됐습니다. 이제 저는 <laughs> 여기서 좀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관심만 갖고 제가 이제 소개만 하고는, 그렇죠. 이 이상은 기관들의 노름이기 때문에, 예, 가까이인 프로페셔널한 아이들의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접근 금지입니다. 저는 몰라요, 잘. <laughs> 대신에 이제 이렇게, 예, 급등하는 거는 지금 당장은 모르지만 이제 여기서 매집하고 있는 요런 것들 지금 잡고 있으니까요. 요런 데서 잡고 있는 종목들을 오늘도 깔딱깔딱 하고 있는데 계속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계속 <clears throat> 많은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이쪽에서 잡을 수 있는 아이들로 같이 한번 잡고 우리도 한번 이렇게 수익 한번 내보자고. <laughs> 지금 이런 종목을 지금 건드리지 마시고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종목들을 한번 같이 잡아보시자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지금 알테오젠은 이제는 이제 왔어요. 이제 그분이 오셨어. 이제 여기서는 너무 이제는 더 이상 접근하면 이제 죽습니다. 이제 죽으러 가는 거야. 이제 개인들은 확신을 갖고 들어가지만 오늘 <clears throat> 종가에 상한가 나오면 상한가에서 정리하시고 지금 내일 아침에 매수 금지. 이제 내일부터 이제 금지. 오늘부터 금지인가요? 지금부터 이제 매수 금지. 지금부터 접근 금지 신호 이제 경계, 접근 금지 경계, 경보 발령. 그 다음에 내일 아침은 절대 매수 금지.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지금 현재는 매수 접근 금지 경보 상태입니다. 여기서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뭐 상한가도 갈 수 있고, 근데 그런 것까지는 저도 모르고, 근데 여기서 이제 사면 안 돼. 하여튼 사실상 하지 마. 자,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은 사면 안 됩니다. 수익 나신 분들은 수익 실현하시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절대 절대 매수 금지. 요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제 매수 경보, 매수 경계 경보, 내일 절대 매수 금지 끝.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짧은가? 4분인가? 조금만 더 끌어야 되나? 5분 너무 짧다. <laughs> 4분밖에 안 됐다. 예, 하여튼 보자. 호가창 좀 보자. 누가 사노? 씨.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차트를. 일단 외국인 정리하고 나오죠 이제 슬슬. 자, 외국인은 이제 조금씩 나옵니다. 자, 보자. 오늘은 자, 일단 외국인 나오는 흔적 안 보이네요. 예, 흔적은 없이 나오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미들 꽂혀가지고 나온다. 그리고 이 가격까지 끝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얘네들은 저 밑에 산 것들로 수익 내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이걸 다 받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제 조금 빠지면 아 조정이네, 조금 빠지면 조정이네 하고 개인들은 확신을 갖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끝이죠. 끝물입니다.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절대 절대 never never never. 네이버가 아니고 네버입니다. 네버 매수 금지. 이제부터 매수 금지. 절대 매수 금지. 내일도 매수 금지. <clears throat> 예, 울지 마시고 나중에 또 이 방송을 보고 또 얼마나 많은 문의가 올까. 아이고, 걱정된다 또. 예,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